네, 안녕하세요. 옐로린 TV입니다. 옐로린, 옐로우. 오늘은요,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마인크래프트냐면, 마인크래프트는 마인크래프트인데 서버가 다르죠? TL 서버라고 있는데, 돈이 있고 레벨은 있나? 아니, 몰라요. 업데이트 데이터. 예, 죄송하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그럼 한번 들어볼게요. 나 너무 렉이 많이 걸리네요. 됐다. 됐다, 됐다. 지금 돈이 868원밖에 없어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들어가서 다이아를 사고, 예. 자, 너무 렉이 많이 걸리죠? 죄송하고요. 네, 죄송합니다. 진정 되면 가자. 진정이 되면 갑니다. 진정 좀 되니? 자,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많이 걸려도. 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뭐라도 주게요? 저한테 뭐라. <gasps> 아, 쓸모없는 거. 아, 예, 진짜, 예. 아, 나한테 이런 걸 주다니. 다이아나 주지. 따라오지 마세요. 왜 따라오세요? 응, 얘한테 뭐하죠? 아, 제발 따라오지 마. 무서워. 아, 얼굴 자체가 무서워, 진짜. 또 뭐 주게, 또 뭐 주게. 나한테 쓰레기를 다 주고 있네? 또, 어느 거, 어느 거. 뭐야? 저 사람 이상한 거 아님? 맞습니다. 제가 제 앞에 있는 저 다이아 칼을 한번 만들고 싸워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런 스킨이고요. 렉이 너무 많이 걸려요. 너무 걸리네요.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짜. 게임을 하고 있는 저가 머리가 너무 아프네요. 아, 나 렉 많이 걸리네. 이쪽은 바로, 네, 이쪽은 바로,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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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과연 얼마일까요? 자, 일단은 금은 100원이고요. 아, 500원이네. 500원 너무 무리죠? 그냥 금만 살게요. 금. 금이 100원이어서 너무 돈이 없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저거 소리 나오나? 아, 소리 안 나오네요. 잠깐, 소리 안 나와요. 소리가 안 나와요. 네, 괜히 켰고요. 끄겠습니다. 일단 저건 철 2개를 살 겁니다. 철 2개 클릭. 자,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1,500원으로 마인팜을 살 수 있는데요. 과연, 응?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아, 돈이 부족한가? 돈 부족할 리가 없네. 저 그냥 금만 사겠습니다. 금. 따다다다다다다단. 자, 한번. 와우. 일단 구매하겠습니다. 자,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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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됐다, 됐다, 됐다. 구매했다, 구매했어. 오, 철 주기?
잠깐, 잠깐, 뭐야 이거? 그것도 금주개도 사는 거 아니야? 이상하네요. 오, 그럼 주겠다. 금주개 산다. 네, 그럼 막대기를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막대기 두 개죠? 오, 깜짝이야. 이 사람 뭐임? 아, 개무서워. 와, 렉이 많이 걸리네요. 이쪽에서. 아, 나 진짜 왜 이리 렉이 많이 걸리니? 아니, 뭐하니 얘야. 네, 잠시만요. 일단은 네, 갔습니다. 네, 한번 막대기를 사고, 네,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여기 막대기가 있네요. 하나 살게요. 일단 막대기. 아, 또 내 걸려. 아, 나. 따다. 자, 이제 채팅창에 쳐야죠. 자, 구매. 한 개 필요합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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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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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막대기 사는데 이 사기인가요? 네, 뭐냐, 이거? 아, 나. 네. 제가 좀 멈춰놨다가 아까 샀는데요. 자, 샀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일단, 칼을 살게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칼이 필요하다니까. 자, 제가 이걸 들고, 자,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안 되겠네. 또 다시 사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철칼을 바꿨는데요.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 다이아 블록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싸우도록 할 건데요. 너무 진짜 피가 없어요. 어떡하죠? 그럼 일단 죽고 나서 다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죽일게요. 자, 죽겠습니다. 와, 진짜 이걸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뭐야? 왜 안 때려줘? 왜 안 때려줘? 아, 진짜 이걸, 어떡하죠? 자, 갑니다. 자, 가겠습니다. 와우. 오, 저 사람은 돌칼이 있어요. 뭐. 아니야. 때리지를 못하겠네요. 때리지를 못하겠어요, 완전. 움직이질 않아요, 저. 안 때려줘요, 안 때려줘요. 그럼 일단 불에 타서, 네. 다시 한번, 지금 다 됐잖아요. 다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가만히 놔둬도 움직여요. 잠깐만요. 네. 자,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계속 떨어져요. 와, 이 사람은 곡괭이 있네? 대박이다. 자, 제가 이 다이아 블록을 어떻게 받았냐면요. 제가 인사를 했는데 그 사람이 주더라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예. 들어와. 오이. 이 사람은, 오, 안 때려져요. 안 때려져요. 잠깐만요.
안 때려주는데요? 안 때려줘요. 안 때려줘요. 아, 이거 뭐야? 저거 한번 갑옷을 벗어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킨 바꿨어요. 너무 렉이 걸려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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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어딨니? 오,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야? 오유, 갑자기, 갑자기. 빨리 와, 얘들아, 빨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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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왜 안 떨어져요? 왜 안 때리지? 와, 이 사기네. 자, 이게 안 때려지는 관계로 좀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다이아 블록으로 이 다이아 9개를 사고 다이아 칼을 만든 다음에 본격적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도 마인크래프트 2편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옐로린 TV였고요. 공유, 추천, 그 다음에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에다 미션을 써주시면, 오, 이제 되네, 이제 되는데? 이제 됩니다, 이제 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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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나는 왜 안 됨? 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한 대만 죽이고요. 응, 다른 사람은 다 때려주는데 왜 저는 안 때려지죠? 이상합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옐로린 TV였고요. 아까 말했듯이 댓글에다 미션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옐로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